통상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그랜저 아이지나 더 뉴 k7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부분들로 좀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그런 매물들 보면은 전자파킹 빠져있고 오토홀드 빠져있는 부분들이 조금 아쉽긴 하죠. 그런데 오늘 제가 그랜저 IG 엘피지 차량 모던 등급으로 가지고 왔는데, 이야, 전자파킹, 오토홀드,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검정색의 그랜저 IG 매물입니다. 며칠 전에 이렇게 댓글을 쭉 보다 보니까 그랜저 아이지나 올뉴 k7 엘피지로 나온 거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저렴한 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댓글도 경청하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필요하신 차량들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그랜저 아이지의 삼 점 영 엘피아이 모던 등급입니다. 보통 모던 등급이면은 가장 나, 낮은 등급으로 전자파킹, 오토홀드 이런 옵션들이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모던 열 대 중에 한 아홉 대는 그런 차가 없고요. 근데 열 대 중에 한 대 있는 차를 오늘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 당연히 전자파킹 오토홀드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겠죠. 무선 충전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이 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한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구천 킬로미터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는 적정 키로수보다 조금 더 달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트렁크, 그 다음에 앞쪽에 휀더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잡히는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얼마에 가지고 나왔어 박 팀장 말을 해. 천이백십만 원이요. 진짜 최저가예요. 말로만 이제 뭐 최저가 최저가에서 싫으실 수도 있는데 전자파킹 오토홀드 안 들어가고도 최저가예요. 근데 들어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시세에 맞지 않은 금액에 올라온 거 보니까 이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은 더 비싸게 팔았었어도 됐는데 잘못 올리신 거 아닌가. 자, 외관부터 한번 보시죠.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이 U자형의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근데 옛날에 뭐 그랜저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 위쪽에서 그냥 일자로 엘이디가 한 발에 들어가 있었다면은 이렇게 이쁘게 U자형으로 들어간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그랜저 IG 검정색 매물들이 참 마음에 드는 게 아래쪽에 이 크롬 라인들 있잖아요. 검정색이었을 때 비로소 좀 돋보이는 크롬 라인들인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흰색 차량, 그랜저 IG 흰색 차량에는 똑같이 크롬 라인이 들어가긴 해요. 근데 잘 티가 안 난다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지만 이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리피트 달려 있고요. 오랜만에 말씀드리네 이거. 그랜저 아이지나 All New k7 보시면요, 크롬 라인에 쭉 앞세워서 여기도 크롬 라인 보이죠? 그러니까 크롬 라인 위에 사이드미러를 이렇게 올려놓은 듯한 이 느낌을 전 되게 좋아했거든요. 이 그랜저 아이지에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지금 이쪽 썬팅지만 봐서는 약간 반반사 필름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 컨디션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준수합니다. 물론 이런 문콕 같은 경우에는 붙일 칠한 부분들이 조금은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휠 컨디션 이쪽은 정말 끝쪽에 스크래치 없이 완벽하게 깔끔하네요. 제가 말씀드렸던 뒤쪽에 트렁크 교환은 이쪽 트렁크 교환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엘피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트렁크 열어보면 엘피지 가스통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은 조금 부족하실 수는 있어도 사용하시기에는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수도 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순정 매트가 있는 거 보니까 안쪽에는 매트를 다른 걸로 변경을 해놨겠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봤을 때 운전석 뒷문짝 뒤에는 약간의 dent는 보여진다. 그렇지만 뭐 스크래치가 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그냥 손톱만한 dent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트렁크랑 휀다 교환됐다고 말씀드렸는데 휀다 교환은 이쪽이에요. 진짜 뭐 단차나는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수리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 컨디션은 상당히 훌륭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열 대 중에 한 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차량의 옵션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들어가서 보시죠. 이렇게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 가죽 컨디션 보시면은 해지거나 크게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이 뒤쪽에 요즘들은 이런 안전벨트의 비닐을 좀 잘 안 뜯으시는 것 같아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트도 변경이 되어 있어요. 아까 트렁크에 뭐 순정 매트 있었잖아요. 이 벌집 매트 싫으신 분들은 그걸로 좀 변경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벌집 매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도어 트림을 좀 보여주시면은 이 열에 열선 시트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작동까지도 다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전 좌석 트림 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들은 존재하고 있어요. 도어 트림 쪽에 스크래치들 아주 약간 보여주고 있죠. 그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스크래치 조금씩 있습니다. 이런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은 이런 옵션 전부 다 합치고서 천이백십만 원이면 진짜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제가 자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 쪽에 한번 보면은 오염이 한 군데 있네요. 이쪽 보시면은 여기에 요만큼 오염 하나 있다. 근데 그거 외적으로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일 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일단은 그랜저 아이지의 스마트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최신 현대 스마트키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요. 제가 그랜저 아이지나 All New k7 LPG 모델들을 자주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브이식스 엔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시동이 걸렸을 때 이 웅장함이나 아니면 정숙함이 이 점 사 엔진과는 틀린 그런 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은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선글라스 수납 공간까지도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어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어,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봐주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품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래서 메뉴 들어가서 보시게 된다면은 폰 프로젝션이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동안 이제 그랜저 아이지를 보면서 단 한 번도 그랜저 아이지에 싸제 내비게이션 넣으셨던 분이 못 봤어요. 이게 뭐 트립에 그냥 걸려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딱 맞춰져서 나오는 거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정품 내비게이션 가져가는 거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있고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나이도 이십 대라고 하니까 난리 난리. 네, 구체적으로 뭐.
네, 오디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입니다. 공조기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일 열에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까 전좌석 열선 시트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도. 핸들 쪽 보여주시면 핸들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존재는 해요. 그렇지만 뭐 전반적으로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기어봉 뒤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일반적으로 이 그랜저 아이지 모던 등급에서 들어가는 기어 콘솔 한 번만 같이 띄워주세요. 이렇게 오토 홀드랑 전자 파킹이 빠진 모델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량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여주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인데 이게 보시면은 무선 충전 기능이거든요. 핸드폰을 여기다가 넣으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까지도 가능한 그랜저 아이지다 라는 걸 좀 설명드리고 싶네요. armrest 공간도 깊고 넓고요. 전반적인 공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쪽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도어 트림에 약간의 까짐 정도는 존재하고 있다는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설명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랜저 IG LPG 차량 저랑 같이 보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브이식스 엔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동급 모던 등급에 비해서 전자파킹이랑 오토홀드, 무선 충전, 이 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차량 운전석 휀다, 그 다음에 뒤쪽 트렁크 교환 이력이 있어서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천이백십만 원입니다. 총비용 아래쪽에 띄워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